자, 시작하자마자 전화가 울립니다. 저 전화는 바로 항공사에서 오는 전화죠. 이제 승진했다는 그런 전화가 오는 건데.
Congratulations!
<laughs> <laughs> 어제 이거 두 번 봤잖아, 그쵸? 연속으로. 저의 하나밖에 없는 후임입니다. 일머리는 없지만 착한 편이에요. 뭐 실제로도 그런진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기내식이나 이런 선물들을 내가 직접 사야 돼요. 그래서 그 수익금을 내가 갖거든요. <laughs> 나 지금 <laughs> 1217달러 했는데 996달러를 소비를 해야 돼. 일로와 후임. 자, 너도 이제 기내식을 적재를 해야지.
I understand. I'll do it right away.
70명 이상, 70명 정도가 타는데 이거 스프 몇 개야 지금? 네, 16개밖에 안 돼. 일단 요거는 여기다가 옮겨야겠다. 이거 스프는 또 데워줘야 돼요. 안 데워주면 <laughs> 아, 쟤 또 팔 꺾이게 생겼네. 쟤 힘쓰면 팔 꺾이는데? 쟤 관절이 안 좋아요. 야, 미안한데 <laughs> 나 이거 나 넣어놔야 돼. 기다려봐. 제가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애가 일머리는 없어. 일은 못하는데 그래도 착해요, 애가.
I understand. I'll do it right away.
<laughs> 얘 관절이 안 좋아. 좀 무거운 거 들면은 팔이 이렇게 꺾여버려요. 그 승객들 표도 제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또 요게 또 승진을 했다고 사람을 붙여줬습니다. 뭐 돈을 지불은 해야 되지만 티켓 확인하는 순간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헤쳐 모입니다.
The aircraft is now ready for boarding.
헤쳐 모여. <laughs> 자, 헤쳐 모여. 자. <laughs> 얘 또 안 왔는데? 불안하다. 얘 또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여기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시간을 두면은 승객들이 앉을 때가 있으니까.
격려를 해주자고요. <laughs> 저 비행기를 탔지만 앉지 못하는 저 두 분의 승객을 위해서. 앉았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앉는 거야. 자, 이제 우리 난방 아저씨. <laughs> 우리 자녀분과 같이 오신 승객분들인 것 같은데요. 할아버지도 할 수 있어. 앉을 수 있어. 할아버지 할 수 있다고. 앉아. 앉아. 앉으란 말이야. 그래, 저 할아버지 좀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으니까 그동안 내가 직접 객실 점검을 좀 합시다. 자, 좋았어. 이제 <laughs> 뒤를 돌아볼 시간입니다. 과연 할아버지는 앉았을까요? 따다다다다. <laughs> 속 터져. 얘는 팔이 꺾여 있지. 할아버지는 안 앉지. 정말 행복한 항공사다. 아, 꼴도 보기 싫어. <laughs> 저 할아버지 꼴도 보기 싫어 그냥. 어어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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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떻게 된 거지? 왜 갑자기 간 거지? 자, 할아버지 앉았나? 아, 앉았어. 할아버지가 앉으니까 출발한 거야. 아, 할아버지가 부끄러움이 많았네. 내 커튼을 닫으니까 앉았잖아. 아, 부끄럼쟁이였어. 내성적이었네. <laughs> 소다, 소다. 깔끔하다. 봐봐요. 나 결산을 좀 해볼게. 지금 소다 하나 남았고요. 다른 것들은 싹 나갔어. 감자칩도 딱 하나 남았고요. 아, 이거 너 먹어라. 먹어 이거. <laughs> 이제 너의 할 일 생겼다. 객실 점검해. 한 명도 빠짐없이 객실 점검하고 와야 돼. <laughs> 아니, <laughs> 저희 끝까지 하고 오라고. 얘가 이게 똥멍청이야. 아, 정말 일을 못해. 사장 딸인가? <laughs> 왜 무대포지?
근데 승무원이 볼 수 있는 뭐라고 해야지? 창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요거밖에 없어. 조그만 거. 나 이런 조그만 거 싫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이걸 문을 열게요. <laughs> 궁금해. 어디까지 도착했는지. 어우, 계단. 오, 최첨단인데? 자, 우리 여러분들 도착했으니까 이제 일어나서 이제 가세요, 이제. <laughs> 저의 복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직각보행으로 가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너는 객실 점검하고 퇴근해. 자, 과연 승객들의 평점은 어떨까요? <laughs> 승무원이 안전교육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난 열심히 했는데. 자, 아무래도 그래도 순수익이 났다는 게 그게 중요한 거죠. 뭐 승객들의 평점? 신경 안 써요. <laughs> 돈만 벌면 돼. 근데 지금 옷을 살 수가 없어. 옷을 사잖아요. 그럼 1450달러야. 그럼 나 기내식 못 사. <laughs> 옷을 사면 기내식을 못 사요. 아, 이거 기본 옷이요? 아, 이건 입기 싫어. <laughs> 난 승무원장이라서 내 후임이랑 같은 옷 입기 싫단 말이에요. 난 이게 좀 특별한 옷을 입고 싶어요. 자, 햄버거. <laughs> 우유 갈까? <laughs> 최악의 조합인데? 두 박스면 되겠지? 두 박스로 가봅시다. 또 남으면 안 되니까. 아, 설마 따라주는 게 아니고 그냥 주는 거 아니에요? 에이, 설마. 내가 따라주는 거, 에이, 설마. 참, 인사는 잘해. 2단 인사에 2단 인사. 아, 3단 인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많이 반갑다 그거죠. 자, 이제 아저씨만 앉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 고마워요. 근데 안전벨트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your captain speaking. We are
자, 이렇게 하니까 이거 이제 꺼주자. 이따 승객들 가방 뒤져야 되니까. 자, 이제 기내식을 하기 전에 가방 어디 있었지? 가방. 얘 보면은 딱 이게 상호작용이 뜨죠? 이제 조금씩 <laughs> 조금씩 이걸 열어주면 도둑질을 할 수가 있어요. 15달러.
<laughs> 지금 뭘 본 건가 싶죠. 맞아요. 제가 직업이 승무원이기도 하지만 도둑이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우유가 좀 걱정이에요. 우유.
To serve you better, please let us know your choice when we approach your row.
We will serve food and beverages first, followed by souvenirs and other items.
It's okay now. Please relax and get ready for your meal.
따라주는 거 아니다.
If you have any special requests or need assistance, please don't hesitate to call a cabin crew.
그냥 <laughs> 1.5리터짜리 우유를 주는 거네.
Thank you for flying with us and we wish you a pleasant meal.
1리터짜리. 오늘도 기내식 짭짤해요. 이 맛에 장사하지.
Excellent.
오, 밖에 경치 좋다. 야, 이거 봐봐. 경치 진짜 좋아. 와, 이 게임에서 가장 좋은 그래픽 구름입니다. 뭔가 코가 뻥 뚫리는 느낌. <laughs> 뛰면 안 돼요. 벌금 나와요. 용돈벌이. 수고한 나에게 선물하는. 뭐야. <laughs> 야, 이거 누구 가방이야? 자수해. 도착했다. 어우, 완벽해. 퇴근. <laughs> 알아서 내려서 집에 가세요. 이게 $500 벌금이 이륙할 때 자꾸 문 열어서 <laughs> 생긴 벌금인데, 아, 이거 참을 수 없어. 저 문 열면은 구름 부는 게 낙이거든요. <laughs> 비행 중에 승무원이 비행기 문을 열었다고? 항공사는 이 승무원을 즉시 정직시켜야 돼. 내가 지금 매출을 얼마나 올려주는데. 됐다. 레벨업 했다. $3,000. 옷 살 수 있겠는데? 내가 갖고 싶은 옷이 $3,000였단 말이야. 근데 그 옷을 사면 난 기내식을 못 사는데? 그러면 난 돈을 못 벌 테고. <laughs> 그럼 빈곤해지잖아. 마지막에 버니 에어웨이즈 $3,000. 아, 요거 궁금하다. 그치? 뭔가 그 능력치가 상향하는 그런 게 있겠지? 구매.
This doesn't suit me at all.
뭐야? 이게 끝이라고? 그래, 뭔가 좋은 buff가 있겠지.
뭐야? 나갈 수가 없어. 아, 여기까지인가 봐. <laughs> 더 이상 비행을 할 수가 없어. 이게 early access라서 여기까지가 게임인가 봐요. 그럼 나는 바니 옷, <laughs> 이 그지 같은 옷 사는 걸로 만족해야 되네.